5, 4, 3, 2, 1.
Bait.
4, 3, 2, 1.
산호 왼쪽 가운데. 왼쪽 가운데.
Bait. Bait.
근데 유도 조금 이따 신경 좀 써도 돼요.
4, 2, 1.
Bait.
깔리는 거 아니야? 하고 아니다. 보노 오른쪽 왼쪽이다. 오른쪽 왼쪽. 말한 깜빡했다. 왼쪽 거 누가 먹어줘. 보라색. 왼쪽 거 누가 보라색 먹고 너 오케이. 공장 이유 없이 그럼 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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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굴로 유도. 원딜 동굴로 유도.
4, 2, 1.
Bait.
빨로 가운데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 가운데 오른쪽.
4, 3, 1.
아 맞네. 가운데 거 마무리해줘야 돼. 가운데 거 마무리해줘야 돼. 가운데 거 마무리해줘야 돼.
Bait.
먹고 폭탄 유도.
Bait.
CC 하면서 근들도 조심. 조금 험악함.
4, 3, 2, 1.
탱커 이번에 반대예요. 핫발. 아침일.
Bait.
왼쪽 가운데. 왼쪽 가운데.
4,
잘 나가주시고. 넣어주고.
Bait.
탱커 파킹. 자, 다이아로 슬금슬금. 다이아로 다 슬금슬금. 장첨선 유도하고. 그러다 올라갔고.
4, 3, 2.
다이아로 꽉 뭉쳐요. 감투 위치 확인. 또 나올 거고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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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또 밀어줘. 감투 위치 확인. 지금 나온 거 파직파직 하는데 그쪽에 탱커 파킹. 그쪽에 탱커 파킹. 외곽으로 돌고.
4, 3,
동전 위치 터지는 거 생각해. 동전 터지는 거 생각해. 동전 터지는 거 생각해. 자, 큰 거 한번 나가. 너 빼본다. 감조 두 번째 감조 위치, 두 번째 감조 위치, 두 번째 감조 위치, 두 번째 감조 위치 확인하고. 시안이 전부.
4, 3, 2, 1. Bait.
너 빼본다. 세 번째 감조 위치 확인해. 잡을 수 있어. 장천선 맞고. 동전 터지는 거 생각해.
2, 1.
나가고. 입구로 땅 뭉쳐. 입구로. 입구로 다 와. 너 빼본다. 랜덤한 딜.
Bait. 4, 3, 2, 1.
일단 밀어줘. 큰 한번 나가고. 네 번째 감조 위치 나왔고. 지금 광폭이에요. 1퍼. 나이스.